네, 국내 편의점 CU가 종합 대여기업인 AJ네트웍스와 함께 무인 복합기 서비스를 업계 최대 규모인 전국 오백 개 점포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편의점 인프라를 기반으로 간단한 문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코로나의 영향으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고객의 수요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소식으로는 어, 네, 편의점 CU 소식입니다.
네.
네.
어, 편의점 아망드가 거의 편의점 러버잖아요.
그쵸.
국내 편의점 다 돌아다니는 분이신데 편의점 one pick 하자면 어딥니까?
네. 지에스요.
<laughs> 지에스, 지에스인 이유가 뭔가요?
<laughs> 밥이 맛있어요.
<laughs> 네, 씨유는 밥을 포기하고 디지털을 좀 도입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씨유는 백종원 선생님이 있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까?
네.
아무튼 무슨 소식인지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씨유에서 이제 대여기업이라고 하죠.
음. 네네네.
보통 렌탈 해주는 곳.
네.
네, 그래서 에이제이 네트워크스라는 곳이랑 손을 잡고
음.
네.
무인 복합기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어. 네네네. 네.
실제로 지금까지 한 백 개 점포에 있었어, 이미.
네.
아, 이미 있었어요.
음.
보신 적 있으세요? 편의점 가서?
한 번도 못 봤어요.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쵸. 근데 원래 있었대요. 뭐 대학가라든지 이런 데 근처에.
네. 아, 자주 쓰일 곳에?
음.
네.
그런 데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재택근무도 하고 이거 복합기 없어.
네네. 그치.
써야 되는데.
음. 이거 하나 또 집에 놓기 좀 애매하거든요.
그리고 옛날에는 문방구 가면 해줬어.
예.
음,
요새
그렇죠, 그렇죠.
맞아.
문방구가 어딨어.
그렇지.
그니까.
피씨방 갈 것도 아니고 이것 때문에.
음.
맞아요.
킨코스 가야지, 킨코스.
그 피씨방 가면 안 돼.
네.
걸려.
네.
음.
어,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킨코스나 뭐 이런 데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씨유에서 이 복합기를 들여다 놓고 여러분 재택근무 힘드시죠?
음. 네. 음.
와서 뽑으세요. 복사하세요.
음.
이게 재택근무도 재택근무지만
네.
네.
이게 정말 필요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그 학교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학, 집에서 이제 요즘 뭐라 그러죠? 원격 수업을 하잖아요.
맞아요.
네.
원격 수업들을 많이 하는데 학교에서 문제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대요.
음. 그치. 과제 같은 것도 그걸로 나오고.
음.
뭐 근데 대학생들은 보통 이제 뭐 내가 그냥 프린터 뭐 십만 원 정도면 사니까 사면 되는데
네. 네. 음.
네.
초등학교다 뭐 중학교다 이제 아, 저학년인 경우에는 이거, 이거 한번 뽑으려고 프린터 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맞습니다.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냥 어, 어쩌지? 그래서 선생님들이랑 이런 것들 때문에 마찰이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음.
네.
이걸 이용하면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제 편의점 가서
네.
음.
학습지를 뽑아, 뽑아보시는 거죠.
급한 대로 일단 바로 쓸 수 있겠군요.
그러니까 한두 장 뽑자고 프-, 프린터 사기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음.
네.
사실 이 편의점에 프린터가 있는 게 일본에서 많이 보던 풍경 아닙니까?
음. 네.
그쵸.
맞습니다.
저는 일본 갔을 때 정말 신기했던 게, 아, 편의점에 왜 프린터가 있어?
음.
근데 그 프린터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지.
편의.
음.
어, 진짜 편의에 콤비니에 잘 맞춘 <laughs> 그건데,
네.
네.
이 편의점 서비스, 편의점에서 프린터를 제공한다, 복사기를 제공한다, 이제는 그리고 팩스까지도 지원한다라는 게
음. 네.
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사실 팩스 보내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요새는 이제 팩스가 없는 분들은 이제 온라인으로 팩스를 보냈었죠.
음.
맞아요.
네네네.
음. 근데 그러려면 또 스캔해야 돼.
맞아요.
그리고 또 뭐 그걸 가입해야 되고 불편한 절차가 굉장히 많았는데
음.
그리고 은근히 팩스를 쓰는 서비스가 많아요.
음.
아직까지는 좀 많죠.
네.
이 일단 그 편의점에 이 서비스가 도입된다는 거는 사실 지금 자체는 그냥 기계만 갖다 놓고 어쨌든 비용을 납부하고 그 기계를 쓰는 거에 한정됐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CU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편의점 택배도 그렇고
음. 네.
네.
이 온라인에서 나름 플랫폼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좀 여기 자기들 컨비니와 이제 연계를 시키는 걸 잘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 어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는 그냥 문서 출력은 미리 보내놓고 나중에 가서 그냥 찾아만 오는 뭐 그런 것도 도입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 그런 게 이제 가능한 게 일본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음. 네.
이 서비스가 이제 앱이 있어. 그래서 앱에 로그인 해가지고 미리 문서를 올려놓고 그 복합기에서 로그인을 해.
네. 음. 네네네. 음.
음.
네.
그럼 그대로 뽑을 수 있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는 시-, 인프라고 생각하는데
네.
음.
지금 뭐 공개된 거 보면 그냥 컴퓨터랑 연결해 놓은 프린터가 하나 있는 정도인데
네.
네.
음.
사실 이거 알바들이 되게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엄청 신경 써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계속 와서 뭐 누가 게임하는지 뭐 하는지 계속 봐야 되니까.
네. 그렇지. 그리고 고장 나면은 사실은 그때마다 이게 고장, 이 꾸준히 유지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믿고 갔는데 새벽에 갔는데 급해서 갔는데 고장 나 있어.
음. 음.
음.
또 다른 데 되는데 찾아다녀야 되잖아.
네.
네.
근데 저는 이게 왜 좋고 왜 가져왔냐면
이, 네.
네.
일본을 예로 들었지만 일본이랑 우리나라가 다른 게 뭐냐.
예. 음.
CU랑 지에스 앱이 잘 돼 있어.
아, 맞아요.
아, 앱이 잘 돼 있지.
거기에 복합기 기능이 들어간다 하면
네네네.
음.
이제 정말 편의 서비스인 앱이 되는 거지.
음.
이게 사실 맥 쓰는 분들은 그 등본 떼고 이런 것들이 되게 힘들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할 때도 좀 잘 연계만 시켜놓는다면 뭐 등본 떼거나 이런 것들이 물론 요즘 뭐 그 키오스크가 잘 되어 있긴 하지만 키오스크 말고 편의점에 가기만 하면 내 핸드폰으로 그 본인 인증하고 얼굴 인증하고 딱 바로 나오게 된다면 정말 편하지 않을까.
음. 음. 네네네. 음. 네. 어, 진짜 그럼 좋겠다. 그 미, 음.
이쯤 되면 씨유페이 이런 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닐까?
씨유페이요?
네.
<laughs> 왜 뭐만 하면 페이로 자꾸 연동되는 겁니까?
모든 세상은 다 페이로 진행이 되니까.
그 민원 이십사에 있는 서비스가 이제 편의점이랑 좀만 연계해가지고 이것만 된다고 하면 진짜 진짜 편해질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일단 동사무소 사라지고요.
네.
음.
그렇죠.
킹코스 지금 목줄 여기까지 차오르고.
예, 여기까지 차올랐습니까 지금?
네.
그러니까 킹코스가 또 좋은 점이 이십사 시간 한다는 건데
음.
음.
맞습니다.
뭐 일부 매장 아닌 것도 있지만 이십사 시간에서 언제 어디서나 좋은 품질의 종이를 뽑아서 코팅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코팅까지는 아니더라도 출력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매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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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발전할지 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에스 뭐 하나요?
지에스도 힘내시고요.
네.
네.
CU도 힘내십시오.
네.
어, 이렇게 한 주 동안 또 소식을 잘 얘기해봤습니다.
네.
어, 이번 주에 이런 재밌는 소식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다음 주에도 저희가 더 재밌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긍정 씨 늘 준비된 멘트 한번 해주십시오.
네. 여러분 팟빵, 팟티, 유튜브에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